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어제 보았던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 오늘은 우리가 같은 본문입니다만 조금 다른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제 기억으로는 제가 설교 시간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설교를 했었던 적이 있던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조금, 조금 도전적인 그런 질문이 됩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릅니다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 이 기록된 이 성경에 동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당신들이 믿는 그 신앙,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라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견해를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상에서 일어난 인물이나 어떠한 사건에 대해 증명하려고 할 때에 과학적인 증명으로 설명되지 못하는 부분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과학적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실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서 그 사건을 되풀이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일어났던 그 일이 사실임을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하고자 할 때에는 일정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실험 조건이 필요하듯이요. 다시 말해서 과학적인 증명이란 반복되는 그 결과물이 나타나야지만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같은 환경을 조성하기가 어렵고 반복적으로 일정한 결과값을 얻기 어려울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 어떤 분이었는지 과학적으로 증명할 길이 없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들었는지 이것이 확실한지 흑인 인권 운동가였던 마틴 루터킹 목사는 정말 인권 운동을 제대로 했었는지, 나사렛 예수는 어떤 분이었는지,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했는지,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과학적인 증명은 적절한 방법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마치 최신의 것을 이야기하는 듯하게 이야기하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며 우리는 예수의 죽음과 그분의 이야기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고자 한다면 나는 별로 해낼 수 있는 말이 없기 때문에 쭈삣거리고 내 스스로가 믿음에 대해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과학적 증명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합법적이고 역사적인 증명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 증거들, 그들, 그 증거들 중에서도 불법적인 증거들 말고 합법적인 증거들을 통해서 아, 이것이 옳으냐 아니냐를 증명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의 그 결정을 의심할 만한 근거가 전혀 없다면 그것을 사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때의 결정은 어떤 증언이나 문서가 될 수도 있고 증거물 등 이래 눈에 보이는 유형의 증거물들에 의존해서 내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학교에서 일 교시 어디 어디에 있었는데 교실에 있었는지 증명해봐라. 그러면 과학적으로는 증명해 보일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교실 안에 여러 친구들이 나와 이야기했던 그 기억을 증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목, 그 교실에서 그 수업 시간에 노트에 적었던 그 필기물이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과학적인 증명은 다시 반복할 수 있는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얼마 전에 어느 영상에서 이런 영상을 하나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복음 전도자가 대학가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때에 어느 대학생, 여학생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어느 유명한 대학병원에 확인서를 가지고 오면 내가 예수를 믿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유명한 대학병원에 확인서를 가지고 오면 예수가 부활했다는 것을 믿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확인서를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병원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증, 이 것 앞에 과학적인 방법으로는 같은 환경에서 같은 결과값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합법적이고 역사적인 방법으로는 증명할 수가 있는 것이죠. 수많은 기록과 증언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통해서 이순신의 마음이 어땠는지, 그분이 이루었던 업적이 어땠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거북선을 만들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음을 역사적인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압니다. 실험을 하고 같은 결과를 필요로 하는 과학적인 증명이 더 이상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맹목적이고 무지한 믿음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지나치리만큼 지성적인 신앙입니다. 한 인간이 믿음을 선택, 실천하기 위해서 부름받을 때에 그 믿음은 많은 경우 지성적인 신앙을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제자들 앞에, 사람들 앞에 묻기도 하셨습니다. 물음과 답으로 신앙이 성장해 가게 하셨던 것이죠. 기독교가 성장하고 부흥했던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의해 받아들여지고 검증되어지고 확인되어지는 여러 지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오늘날 씨티 촬영이 있고 엠알아이 촬영이 있고 이렇게 유명하고 하, 이, 어, 세밀한 과학 기계가 있는데 이 기계로 값을 내지 못한다고 해서 그 예전에 일어났던 일이 일어나지 않은 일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없는 것인데 당시에는 그런 기계나 이런 것이 없었으니까요. 이것은 지나친 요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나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하는 중요한 도구가 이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던 거죠. 하지만 처음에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부터 십오 세기까지는 사람들의 손에 성경이, 십육 세기까지는 사람들 손에 성경 자체가 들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성경에 대한 의문을 품는 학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거 우리는 그냥 무조건 믿었었는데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져 오는 이 성경이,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정말 믿을 만한 그런 기록이냐? 이거 오늘날 우리가 보기에는 영 아닌 것 같은데 과연 맞는 것이냐?
특히 예수님에 대한 자료를 제공해주는 이 신약 성경 문서에 대해 신뢰도의 문제, 신빙성의 문제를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그러니까 겨우 일 세기, 이 세기에 지금으로 보면 참 구식이 되어버린 그 성경을 과연 믿을 만한 것인가 라는 질문이 도, 이, 어, 나오기 시작했던 거죠. 과거 의문을 던지는 사람들은 신약 성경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백 년이 훨씬 더 지나서 이백 년이 훨씬 더 지나서 기록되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십구 세기까지는요. 그 당시에 발견된 성경의 문서들이 가장 빠른 것이 서기 이백 년 경에 기록된 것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의 이백 년 후에나 기록된다, 기록된 것을 과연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 천팔백 년에 일어났던 일을 이천 년에 이 시대에 기록한다면 과연 그 시대의 것을 우리 그 기록을 믿을 만한 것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본 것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을 기록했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학자들이, 고고학자들이 문서들을 발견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가 되면서 고고학적인 발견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초기 문서들, 예수님 당시에 기록된 불과 삼십 년, 오십 년 뒤에 기록된 그런 책들이, 문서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오늘날의 이 신약 성경과 그리고 당시에 발견되었던 그 파피루스에 기록된 그 언어를 비교해 본 결과 원본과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성경 사이에 이것이 얼마나 잘 보존되어져 있는지 확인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모든 신약 성경이 기원 후 팔십 년, 팔십 년 이전에 다 기록된 것임이 다 밝혀졌습니다. 기원 후 칠십 년에 우리는 천구백 몇 년, 이천 몇 년이 익숙합니다만 기원 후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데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이전에 모든 성경이 다 기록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평가들의 주장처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나서 전승되어져 왔던 것이 그 전승이 변질될 시간이 충분했고 그것이 나중에 기록이 됐다면 성경은 조금 믿기 어려운 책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채 칠십 년이 되기도 전에 모든 성경이 다 완성이 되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돌아다니는 민간의 전승들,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탈무드나 이런 것들은 다 전승들을 기록한 책 아닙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 세기가 지나오면서 입에서 입으로 먼저 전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문서로 기록되기 마련이죠. 그래서 다른 이야기들도 들어가고 편집자나 기록한 자의 사적인 견해가 그 문서 안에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은 아주 집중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칠십 년 전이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이 삼십 년이었기 때문에 불과 한 사십여 년 동안에 모든 성경이 다 완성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겨우 한 세대 만에 기록이 완성된 것이란 겁니다. 기독교의 부활의 가르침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졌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살아나셨대 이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오다가 이백 년, 삼백 년 지나서 기록한 그것이 성경책이 아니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 채 사십 년이 되기 이전에 그것도 직접 본 사람들이 기록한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빙성을 더하고 중간에 잘못된 사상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는 그 기간 동안에 보호하시고 역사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간혹 성경은 거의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책 아닙니까? 그러니 너무 옛날 얘기여서 믿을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대 역사학자들이 있습니다. 고대 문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그 어떤 고대 문학 작품들보다 역사적 신빙성이 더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이 문서가, 이 성경이라고 하지만 문서라고 했을 때 이 문서가 역사적으로 정확한 것인지 아닌지 그 수많은 고대 문서학자들이 확인합니다. 이천 년의 시간 동안 사람들이 이것을 종교로 신앙으로 하는데 학자들이 이것을 연구 안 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나름의 적용하는, 이것이 저 역사적으로 정확한지 적용하는 세 가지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것은 서지학적으로 이거 문서, 문헌론적으로 정 검사를 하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내적인 검사가 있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외적 증거가 있다고 합니다. 서지학적으로 검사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접하는 이 문서와 원문에서 이 문서까지 전달되는 그 과정이 역사적으로 명확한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문서와 그리고 이 이전에 있었던 관련된 필사본과 그 원본과의 관계가 신뢰할 수 있을 만하냐, 얼마나 정확하게 원본에서 필사되었는지를 조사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철학 시간에 어서 들어봄직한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의 유명한 시에 대한 글은 기원전 삼백사십삼 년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훨씬 더 이전에 기원전 삼백사십삼 년에 우리에게 발견된 것은 언제냐면 천백 년경입니다. 그러니까 기록된 것과 우리 오늘날 발견됐을 때 당시까지에는 원본과 사본의 사이가 천사백 년의 시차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필사본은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시저라고 하는 고대의 문학자가 갈릭 전투에 대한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록이 기원전 오십 년쯤이었습니다. 그, 그리고 그가 죽고 난 다음에 그의 죽고 난 이후 천 년이 지나서 열 개의 필사본이 존재하게 됩니다. 오늘날까지 천 년이 이후에 발견됐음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역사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어떨까요? 그 자료가 너무 많아서 아리스토텔레스니 무슨 갈릭 전투에 대한 글이니 이런 것과 비교하는 것조차도 어려울 만큼, 부끄러울 만큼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오늘날 존재하는 성경 필사본이 모두 이만 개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만 있어도 아리스토텔레스의 글로 인정하고 열 개의 필사본만 있어도 갈릭 전투에 대한 글을 우리가 인용하곤 하는데 이런 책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만 개가 넘는다는 거죠. 그것도 원본의 기록 연대와 필사본의 기록 연대가 굉장히 가까운, 신빙성을 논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로 가까운 그런 필사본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약 성경은 결점이 없고 소중하게, 그리고 우리 오늘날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도 감사하게 원본이 잘 유지되어 오늘날 우리들의 손에 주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신학자들은 이것 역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고 성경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고대의 작품들이 믿을 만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면, 심지어 원본과 필사본의 기록 연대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신뢰도가 좀 의심이 갈 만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문학 작품이 믿을 만한 작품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면, 신약 성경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수만 개의 이 필사본이 존재하고 원본과 필사본 사이의 기록 연대 차이가 비록 얼마 나지 않는 정황무도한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도 상관이 없다는 것이지요. 문서의 신뢰도를 조사하는 또 다른 규칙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것은 내적인 증거입니다.
쓰여진 기록, 그 내용이 진짜 신뢰할 만한 내용인가 라는 것으로 이 문서의 가치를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기록된 진술이나 증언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이 말한 것이냐, 아니면 어떤 위협이나 강제적으로 동원을 해가지고 협박을 해가지고 이것이 기록된 것이냐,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때마다 문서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경제적인 크고 작은 이해관계에 얽힌 자의 진술이라면 그 문서가 말하는 내용은 신뢰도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 문서에 대해 정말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를 살펴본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기록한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는 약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있습니다. 이 인물들은 특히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성경의 주인공을 직접 목격한 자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그 어떤 개인적인 이해관계가 없는 자들의 기록이라는 점에서 성경의 신뢰도를 높여준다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기록했을 때 그들이 그것을 기록해서 어떤 경제적 이득을 얻었던 길이 없었다는 겁니다. 유익을 얻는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을 전하거나 기록을 하면 잡혀가거나 죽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록했다는 것은 내적 증거, 문서의 내적 증거, 이 내용이 더욱더 신뢰할 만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부활이라고 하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기록할 때 그 이야기를 이해될 만한 이야기로 수정하지 않고 기록했다는 거죠. 그것을 직접 본 자들이 너무나 기쁜 나머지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를 기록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문서가 신뢰할 만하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내적 증거 가운데 하나는 이 증인들, 증언자, 기록한 자들도 있지만 성경을 기록한 자들이 이, 성, 이 글이 다 완성될 때까지 대부분 생존해 있었다는 겁니다. 글을 기록한 자들이 생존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문서의 신뢰도를 더 올리는 증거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만약에 이것을 거짓으로 기록했다가 도망을 가거나 죽으면 나중에 확인할 길이 없을 텐데, 이것을 기록한 자가 이 문서가 퍼지고 있는 동안에 얼마든지 종교적인 적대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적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분의 부활을 전하는 것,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얼마든지 공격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기록했다는 것, 그래서 오히려 이 문서에 이 성경의 신뢰성을 더욱더 높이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 규칙인 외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성경 말고 다른 책에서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성경 말고 성경에는 이런 얘기 있다, 하지만 성경에만 이런 얘기가 있는 것은 아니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성경 이외에 다른 역사 자료들을 보아도 성경의 내용을 확증해주는 그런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다른 역사, 많이 알려진 유세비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책에 보면 유세비우스는 일 세기경에 이 세기경의 역사를 기록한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 베드로, 마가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똑바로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행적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록하려고 애썼다, 이런 내용이 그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마가 등이 그리스도의 언행에 대해 빠짐없이 기록하려고 노력했음을 그의 책에서 언급합니다. 이 사람 말고도 이레니우스라고 하는 사람도 베드로, 요한이 복음서를 기록했음을 기록하고 있어요. 고고학적으로도 성경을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과학적으로 오늘날 증명하기 어렵고, 더욱이 성경은 오래된 책이기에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옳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너무 무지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오늘날 이천 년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그것을 연구했겠습니까? 오히려 무지하고 비이성적인 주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새롭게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가르침, 그분이 행하신 일들을 믿는 것은 단순히 지적인 영역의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일이 믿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알게 하시는 은혜, 믿게 하시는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것을 믿지 않는 것은 단순히 과학적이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사탄이 믿지 못하도록 우리를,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얄팍한 지식으로 우리를 가리우게 하는 것입니다.
어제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에서 분명히 밝혔듯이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는 믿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고 주신 것입니다. 손에 쥐어져도, 성경이 우리 손에 주어져도 먹지 않는다면 먹을 수 없는 것이죠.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행하신 일과 그분에 대한 기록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했던 거죠. 물론 성경 중간중간에 믿어지지 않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청년들과 제자훈련을 지난주부터 하는데 어떤 청년이 저에게 창세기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와서 이 말이 잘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뻤습니다. 그런 것이 생겨야 정상이지요. 어떻게 한 번 읽으면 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순간순간 부분 부분 이해가 안 되는 말, 그것에 대한 의문과 답을 찾는 과정이 신앙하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기억하고 그 은혜 안에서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깨달은 만큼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것이 다 은혜의 영역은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문헌적으로, 합리적인 영역에서 얼마든지 그 신빙성을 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인들도 성경에 있었다, 이것만 그냥 알고 나는 그렇게 배웠다, 이렇게만 알지 말고 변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무지한 종교가 아닙니다. 수많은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긴 시간 동안 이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이 모든 사실을 거짓이라 말하기 어려운 나름의 확실한 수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야 하겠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변증할 수 있는, 변호할 수 있는 준비된 모습 또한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분의 부활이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는 건 참으로 감사한 일이며 놀라운 일입니다. 이 믿어지는 은혜가 늘 우리에게 머물며 또한 이 사실을 전하고 변증할 수 있는 능력으로 잘 무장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